안녕하세요. 개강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작년과 마찬가지로 온라인 수업으로 개강하는 대학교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실험이나 실습 과목을 제외하고는 온라인으로 개강을 하게 되는데, 제가 어림잡았을 때 백신 접종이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 되었을 때 그때쯤 오프라인 수업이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개강이라서 많은 분들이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교수님들이나 그리고 교직원분들, 대학생이나 대학원생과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예전에는 개강으로 검색을 하면 많은 영상들이 있었는데, 작년과 올해 개강이라고 똑같이 검색을 해보면 새로운 영상들이 많이 없다는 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개강이 굉장히 설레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 작년과 올해 모두 상황이 전혀 나아지고 있질 않기 때문에 부득이 온라인 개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온라인 개강, 개강을 하다 보면 이제 서로 강의를 하는 사람이나 강의를 듣는 사람이 긴장감이 좀 풀어지는 감이 있습니다. 특히 방학 때와 개강 이후의 어떤 시간이 크게 다름이 없거든요. 뭐 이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는 너무나 편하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뭐 누워서 들을 수도 있고 앉아서 들을 수도 있고 서서 들을 수도 있고 이동하면서 들을 수 있고 워낙 그 방식이 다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강의를 듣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들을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강의를 한, 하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게 방학 때나 뭐 개강하거나 별로 차이가 없다는 점을 이제 느끼기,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풀어지는 그런 감이 있습니다. 일단 개강이라는 것 자체는 뭐 워낙 그 좋은 의미고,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워낙 참 좋은 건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쩔 수 없이 하다 보니까 좀 그 기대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뭐 말씀드립니다. 일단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기 개강인데 한 학기 동안 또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